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NBA 요 경기 분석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분석은 참고용으로만 생각하시고 실제 베팅할 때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베팅하시기 바랍니다. 자, 뉴올리언하고 보스턴 경기예요. 뉴올리언하고 보스턴 경기인데 내일도 핵심 선수들이 출전이 좀 불가능해 보이고 잉그램이 발목 부상으로 여전히 출전을 안 하고 있죠. 내일도 출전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아마 출전 안 할 확률이 조금 많아요. 자, 보스턴은 현재 뭐 테이텀하고 브라운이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뉴올 상대로는 잘해줄 거라고 생각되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보스턴 일반승하고 조금 욕심 부르면 보스턴, 그러니까 보스턴이 플러스 4.5 핸디승까지 한다고 보여집니다. 뉴올리언 4.5 패까지, 그리고 뉴올리언 패, 보스턴 일반승, 이렇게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자, 댈러스하고 인디애나예요. 인디애나가 내일은 체력적으로 조금 많이 힘들 거라고 보이는 경기입니다. 뭐 댈러스는 돈치치하고 포르징기스가 내일 또 홈에서 정말 잘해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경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댈러스 일반승, 댈러스 마헨승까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자, 언어반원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필라델피아하고 새크라멘토예요. 필라델피아 뭐 엠비드가 뭐 여전히 잘해주고 있고, 홈 필라델피아가 새크라멘토 상대로 승리한다는 것은 거의 뭐 이렇게 배당률로 봐도 이렇게 필라승이 보이지만 필라의 일반승은 정말 메리트가 없죠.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득점으로 이렇게 생각이 돼가지고 필라 세크는 219.5 언더, 이렇게 언더로 조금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자, 다음 경기로 넘어가서 마이애미하고 토론토예요. 요 경기는 접전의 경기가 예상이 되는 경기예요. 최근 흐름으로 봐서는 마이애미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back-to-back이란 것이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 back-to-back이란 것이 조금 불안감이 있어가지고 이 기준점 207.5점으로 볼 때는 제 생각으론 오버가 좋아 보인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멤피스하고 워싱턴이에요. 자, back-to-back의 멤피스이지만 정말 잘하고 있어요. 정말 잘하고 있지만 워싱턴이 지금 3일을 휴식을 했어요. 체력적으로 워싱턴이 체력적으로는 좀 나아 보이죠? 만약에 워싱턴의 경기력이 살아난다면 이 경기는 역배의 냄새가 조금은 생각된다는 경기입니다. 멤피스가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내일은 득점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226.5까지 주었는데 과연 요 점수까지 나올까 싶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언더로 좀 접근하는 게 조금 나아 보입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요. 요 5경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요 경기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가져가셔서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